자, 오늘 세 번째 주제는 에, 한화의 유격수 이야기입니다. 심우준 선수가 이제 부상에서 복귀를 하면서 한화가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하주석 선수와 심우준 선수, 어떤 선수를 지금 써야 될지, 에, 요 부분이 참 음, 솔로몬의 지혜가 좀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어, 어쨌든 이제 어제 경기에서 김경문 감독이 경기 전에 하주석 선수를 유격수로 선발 라인업에 넣고 어, 그전 경기 또 홈런을 치고 이렇게
음. 음. 네.
네.
타격에서 지금 어, 흐름이
음.
그렇죠.
좋으니까 예, 그리고 어, 좀 득점이 필요한 경기다라고 보고 하주석 선수를 썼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좀 뭐 이렇게 말하면 좀 비약일 수도 있는데 아, 지난 겨울 에프에이 시장에서 둘의 계약 규모를 <laughs>
음.
어허.
비교해놓고 보면 사실
그렇죠.
그렇죠.
음.
예, 굉장히 의아한 결정이긴 합니다.
오십분의 일. 네.
음.
예, 예.
오십분의 일.
네.
정확히 오십억 대 일억 천이에요.
음.
네. 네. <laughs> 그래서 어, 근데 저는 이렇게 봐요. 음, 하주석 선수는 정말 재능이 있는 선수입니다.
음.
네.
네.
예, 뛰어난 뭐 운동신경도 갖고 있고 어, 좋았을 때 모습은 뭐 공수주를 다 잘하는
음. 그렇죠.
어, 그럼요.
그런 모습인데 냉정히 따져보면요. 지속성에 있어서 물음표가 늘 붙어요.
음.
기복이 있어요. 하주석 선수는.
그렇죠.
그래서 김경문 감독이 얼마나 이제 하주석 선수의 히스토리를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전달받은 것도 있을 테고 그래서 좋았을 때는 이 하주석 카드를 잘 써먹고 또 이 선수가 기복이 있으니까 그럴 때 또 심우준으로 가고 뭐 여러 가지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조합을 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오늘은 타격전 양상이야.
음.
선발 투수가 조금 약해. 그러면 뭐 점수가 많이, 많이 날 것 같아. 이러면 또 하주석을 쓰거나 오늘은 에이스끼리 붙어.
음.
그러면 또 심우준을 쓰거나 또 원정 경기냐 홈 경기냐 뭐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이 두 카드를 저는 잘 살릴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어, 사실은 이제 하주석 선수가 꽤 오랫동안 프랜차이즈 플레이어 역할을 오래 했죠. 근데 심우준을 에프에이로 계약한다는 건 누가 봐도 하주석의 어떤 역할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미 예고를 했고, 사실은 뭐 오십억의 계약을 한 에프에이를 안 쓸 리는 만무하고, 본인도 계약은 했지만 어쨌든 그거에 오십분의 일의 계약을 했으니까
음.
네.
사실은 어찌 보면 어, 쓰고 안 쓰고의 문제는 뭐 감독의 기용이긴 합니다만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김경문 감독의 입장에서는 뭐 두 선수를 저는 굳이 유격수란 포지션에만 안 묶을
음.
어.
수도 있다.
음.
저도.
왜냐면 예, 심우준 선수도 지금
음.
네.
일할 칠 퍼센트 어제 이제 대주자로 들어와서 뛰고 있는데 어차피 살려야 될 선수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쵸.
예, 꼭 살려야 될 선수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수비의 안정성, 뭐
음.
음.
분명히 주루 플레이의 또 확실히 월등함 이런 게 있단 말이죠. 어, 그런 게 있다면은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포지션으로 활용. 왜냐면
어.
음.
어, 이게 지금 삼 루에 노시환 선수가 있기 때문에 그 자리를 돌리지는 않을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지금으로서 가장 현명한 대안은 역시 이루라는 거죠.
이 루.
네.
음.
아, 물론 최근에 이제 이도윤 선수가
음. 네.
음.
그 자리에서 좋은 호수비를 연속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어, 또 공교롭게 심우준 선수하고 하주석 선수는 좌우 타자로서
그렇죠.
네.
예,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뭐 아까 말씀 윤세호 기자 말씀하신 것처럼 그 포지션상
음.
음.
상대 팀별 현재 두 선수의 컨디션 이런 걸 보면서도 유격수 기용하지만 두 선수 다 쓰고 싶을 때는 저는 이루수 포지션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충분히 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김경문 감독은 충분히 이렇게 활용을 할 것 같아요. 정말 누구 하나가 완전히 페이스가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네.
네.
하주석 선수는 이 루도 되고 삼 루도 이렇게 다
그럼요.
네.
예.
가능하게 만들면 뭐 아까 말씀해주신 노시환 선수가 휴식을 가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음. 그렇죠. 음.
그럼요.
음.
예.
노시환 선수를 일 루로 가면 일 루에 있는 이제 채은성 선수가 휴식을 가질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한쪽을 선택하는 것보다 공존하는 방법을 찾는 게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네, 뭐
음.
들어요.
대략적인 뭐 유격수 출전 비, 비중은 뭐 심우준 칠, 하주석 삼 정도로 두되,
네.
그렇죠.
네.
음.
예, 그러면서 또 여러 가지 조합을 또 꾀하는 그런 운영을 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만약에 뭐 그렇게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만은 심우준 선수가 이제 올라온 지 며칠 안 됐어요.
음.
근데 계속해서 타석에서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
음.
그럼 또 팬분들 입장에서는 아, 일단 좋은 하주석을 왜 더 안 쓰냐.
음.
음.
또 이런 얘기 나오게 되고 또 심우준 선수 또 심리적으로 압박감이 엄청나게 들어올 수 있어서 오히려 더 망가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공유하는 형태를
음.
네.
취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저는 그 한화가 심우준이 없는 서른두 게임에서 십육 승 십오 패 일 무 승부 오 할 정도의 성적을
네.
음.
했다는 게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느껴요. 그러니까 심우준 선수가 부상당하기 전에도 거의 타율이 어, 이 할
음.
이알이 안 됐죠.
네.
예.
초반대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선수에게는 공격도 공격입니다만 수비가 알게 모르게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저는 이게 케이비오 리그의 가장 큰 아쉬움 중에 하나예요. 어, 이렇다 할 수비 지표가 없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케이비오 리그에.
실책 갖고는 좀 한계가 있어요. 네.
예, 진짜 볼 수 있는 수비 지표가 없어요.
음.
만약에 케이비오 리그에 메이저리그처럼 뭐 defensive run
네.
음.
save나 오에이에이 같은 게 있으면은 이게 이제 사실상 더블유에이알, 더블유에이알 합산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진정한 이 야수의
네.
음.
공수주 가치를 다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현재 케이비오의 수비 지표는 그렇게 명확하지가 않아요.
맞죠.
예, 사실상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맞아요. 예. 음.
네.
만약에 진짜 명확한 수비 지표가 있다면은 모르겠어요. 심우준 선수가 그 기준으로 어떤 숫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보다 또 수비가 강한 선수들에 대한 가치평가가 재평가가 이루어질 수도 있거든요.
음. 그렇죠.
맞아요.
예, 그래서 만약에 진짜 저는 좀 궁금해요.
예.
그래서 해봤으면 좋겠다.
음. 어.
어, defensive run save도 그렇고 오에이에이도 그렇고 이런 거를
음.
최소한 레인지 팩터도 마찬가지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음.
해- 해봤으면은 우리가 조금 놓치고 있었던 부분이 다시 또 드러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그래서 뭐 사실 센터라인 다 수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뭐 유격수, 이루수, 포수, 중견수 다 정말 수비가 중요한 포지션이고 수비를 잘해야 들어갈 수 있는 포지션인데 여기에 대한 가치평가가 이루어지기가 힘든다는 점이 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런 거 생각 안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저희 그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예거인 예를 들어서 어, 내야의 수비의 꽃은 뭐 유격수다.
네.
음.
그러면 유격수, 명유격수의 계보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뭐 김재박 선수 있고, 뭐 유중일이 있었고,
음.
음.
뭐 유지현, 뭐 이종범 이런 계보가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얘기 못 들어봤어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누가 제일 나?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아, 최근에는 오지환이지.
네.
하지만 모든 면에 있어서
음.
음.
아, 수비하면 누구?
그렇죠.
이런 얘기 들어본 지 저 꽤 시간이 흘렀거든요.
음, 맞아요.
이렇다는 얘기가 뭐냐면 이거는 뭐 전체적인 얘기 될 수 있습니다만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선수들도 내가 주목받는 방망이를 쳐.
음. 그러니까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약간 수비가 등한시 되지 않느냐 이런 좀
네.
맞아요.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어제 클로저 때 우리도 정말 미국처럼 진정하게 수비로만 주는 상이 따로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죠. 음.
음.
그래야지 말씀하셨던 오에이도 그렇고 우리가 좀 수비 지표를 또, 또 개발을 시켜야 되고 나와 줄 필요.
맞아요. 음.
물론 저도 그게 수비가 제일 지표화시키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렇죠.
음.
어려운 부분이고 그게 백 퍼센트 전적으로 옳다는 생각 안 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한의 기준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음.
또 그리고 선수들이 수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 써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확실히 예전보다 요새 선수들이 수비를 조금 좀 등한시한다? 좀 가볍게 보는 건 사실인
음.
네, 그런 부분은 확실히 있는데 사실 제가 그래서 늘 궁금했어요.
것 같아요. 예.
예.
어, 오피에스 한 영 점 팔공공 이상을 치는 중견수가, 하지만
네.
음.
수비는 좀 못하는 선수가 팀에 도움이 될까?
음.
음.
수비는 정말 잘하는데 오피에스 한 칠공공 치는,
음.
네.
어, 중견수가 팀에 도움이 될까 늘 궁금했는데 그 예시가 작년에 뉴욕 메츠를 통해서 나왔습니다.
음.
음.
뉴욕 메츠가 데이비드 스턴스 이제 야구 부문 사장을 임명하면서
네.
네.
이분이 거의 센터라인 수비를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음.
네.
그래서 원래 뉴욕 메츠는 브랜든 니모라는 프랜차이즈 스타가
음. 그렇죠.
아, 예.
오피에스 한 영 점 팔공공 정도 치는 이 선수가 중견수를 맡았는데 스턴스 사장이 오자마자 이 선수를 코너로 배치하고
음. 음. 음.
밀었죠.
수비형 중견수인, 어, 타이론 테일러를 데려옵니다.
테일러를 데려왔죠.
음.
예.
근데 경기를 계속 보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어요.
그렇죠.
네.
예, 오피에스 칠공공을 치더라도 수비 범위가 넓고 이런 중견수의 수비 범위가 넓으니까 코너도 같이 수비력이 좋아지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확실히.
네.
예, 그래서 아, 이거에 대한 물음표는 직접 경기를 보고 한 시즌을 통으로 다 보니까 아, 이게 맞구나.
음. 음.
수비 좋은 선수가 공격이 조금 딸리더라도 수비 범위가 넓고 여러 코너 외야수와 호흡을 잘 맞추면 이게 더 팀한테 이득이구나.
음.
제가 작년에 그걸 딱 체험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도 오웨이나 뭐 defensive run save 같은 게 나오면요, 이런 걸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음.
어, 지금 뭐 타격만 다 보는데 사실상 이게 야구의 전부는 아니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하루 빨리 좀 저는 나왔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예.
저는
그 김하성 선수
음.
그래 맞아요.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더블유에이알 수치에서도 그쪽은 defensive, offensive 결국은 합쳐
맞아요. 음.
그렇죠.
들어오는데 김하성 선수가 유격수 치고 방망이가 나쁜 선수 아닙니다만 진정한 가치 더블유에이알 점수 많이 잡아가는 건
음.
음, 수비죠.
결국 수비가 컸거든요. 그런 겁니다.
저는 그제 한화 경기가 많은 걸 좀 대변한다고 봐요.
아, 예, 예.
음.
그러니까 사실은 대등한 경기를 할 수 있었지만 수비 실책, 특히 리베라토가 첫
네.
음, 네.
어쨌든 실책, 실책성 플레이했고 그리고 타구 판단 안 되면서 선수 뺐잖아요.
음. 네.
결국은 그런 부분에서 저는 공격도 공격입니다만 수비가 안정되지 못하면 한화는 정말 사상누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